그때의 군중이 예수님께 물었다. 그러면 무슨 표징을 일으키시어 저희가 보고 선생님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그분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에게 빵을 내리시어 먹게 하셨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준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참된 빵을 내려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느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그 빵을 늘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예비자 교리를 항상 가르치면서 이 주님의 기도를 풀어줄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기도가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래서 그 하늘이라는 것의 의미를 밝혀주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 한국의 하늘과 남미의 하늘은 완전 정반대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느님은 어느 하늘에 계셔야 될까요? 라는 황당한 질문으로 시작을 해서 하늘이 그 하늘이 아니라는 것을 깨우쳐 주려고 하죠. 하늘은 영혼이 오를 수 있는 높은 곳이 하늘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하늘에 계신 거고요. 당신이 머무시는 곳이 영적인 하늘입니다. 고귀하고 드높은 가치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땅에 사는 이들입니다. 그냥 단순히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 게 아니라 땅이라는 것에 매여 살아가는 이들인 거죠.
그러니 이 두 주제가 서로 상충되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반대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땅에 묶인 사람들은 하늘에 대한 이야기를 아무리 들어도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고 오히려 성질을 냅니다. 오늘 주제는 이 반대하다라는 주제입니다. 반대하다, 반항하다, 반기를 들다 모두 비슷한 내용이죠. 누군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것에 전혀 동의하지 않으며 역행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말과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독서에서는 스테파노와 그에 대항하는 이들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탄 직후에 제일 처음 기념하는 날로 이 스테파노 순교자의 기념일을 지내죠. 왜냐하면 순교라는 것은 곧 하늘나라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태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죽어야 돼. 태어나려면 죽어야 돼. 그래, 우리 모두는 하늘나라에 태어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서 죽게 되는데, 근데 목숨이 다해 죽기 전에 그 전에 죽어야 됩니다. 그리고 원래는 세례 때 죽었어야 됩니다. <laughs> 그러라고 물에 장가 뿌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는 그럴 수 없으니까 이 예쁘장한 이 주전자에다가 이마에다 물을 세 번 붓고 마는데, 원래는 물에 잠기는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갖고 막 어버버버버버버 하는 체험을 해야 아, 내가 진짜 죽는구나 하는 느낌이, 코에 물도 좀 들어가고 막 따끔따끔하고 이래 봐야 좀 죽는다는 느낌이 나는데 우린 그걸 못 느끼죠. 그래서 덜 죽습니다. 안 죽죠. 자, 스테파노에게 대항하는 이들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느냐, 이렇게 세 부류로 표현이 됩니다. 일독서를 보면서 말씀드리죠. 백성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로 대변되는 이들입니다. 백성은 평범한 사람들, 하지만 단순히 평범함이라기보다는 세속에 매여 살아가는 이들, 세속 정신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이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원로라는 이들로 호칭되는 이들은 그보다는 좀 더 명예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 명예로운 것에 목숨 걸고 살아가는 이들을 말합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갈구하기 위해서 누가 나한테 무슨 소리를 하나에 귀 기울이면서 거기에 목매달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원로들이라고 표현하죠. 율법학자들은 학적인 권위를 지닌 이들입니다. 정신적인 권위 속에서 살아가는 이들입니다. 자기들이 공부하고 배운 것 속에 거기에 권위를 두고 그 권위를 깨뜨리지 않게끔 심지어는 토론도 하고 논쟁도 하면서 그걸 극복해 나가는 사람들인 거죠.
이 세 계층이 하나도 예외 없이 스테파노에게 반기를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강하고 또 광범위한 계층 부류의 반대에 부딪히면 보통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용기를 잃겠죠. 내가 뭘 잘못했나? 이게 한두 사람이 반대를 해야지 내가 가르치는 게 진리가 아닌가? 안 가르고서야 내 눈앞에 있는 이 모든 부류의 사람들이 다 반기를 들 수가 있단 말이야. 그죠? 보통 사람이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주변에서 다 그러지 말래. 그러면 한 번쯤은 자기 스스로를 의심해보지 않겠어요? 내가 와 이러나? 근데 스테파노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행동을 하죠. 오히려 더 당당하고 떳떳하게 자신의 내면이 확신하는 바에 대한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려고 합니다. 근데 그 얘기가 이제 사람들이 들으면 더 가슴 아플 얘기죠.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요. 오늘 잘 읽어주셨어요. 목이 뻣뻣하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여, 여러분은 줄곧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줄곧! 그냥 어쩌다가 한 번이 아니라 내리 줄곧 거역하고 있다는 겁니다. 군중은 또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줄곧 성령을 거역하고 있나 이래 반성이라도 하겠죠. 그런데 이 권력가들, 백성의 원로들로 치부되고 율법학자로 치부되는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얼마나 더 성질이 날까요? 그죠? <laughs> 예? 가만히 놔둬도 그냥 성질 낼 판에, 예? 대놓고 욕을 하고 있으니까. 스테파노는 끝까지 자신이 해야 할 말을 멈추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멈추지 않죠? 그들의 외적 저항에 부딪혀서 목숨을 잃을 때까지 외칩니다. 이게 참 사람 환장할 노릇이죠. 적당히 하고 멈추었으면 좋겠는데 끝까지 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결국 그 군중과 그 부류들, 원로와 율법학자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분노를 참지를 못하고 스테파노에게 실질적인 제재, 물리적인 제재, 육체의 이 사멸을 자행합니다. 살인을 저지르죠. 그리고 스테파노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것을 수용하고 받아들입니다.
거부하지도 않아요. 예. 돌을 던져대는데 도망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멍청한 사람이. 그게 아니고 돌을 맞으면서 오히려 뭐라고 하죠? 저 사람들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앉았습니다. <laughs> 네, 참 환장을 노릇이죠. 자, 이렇게 얘기해요. 일단 자기의 비전까지 마지막에 선포를 합니다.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있고 사람의 아들이 하느님 오른쪽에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지금 그런 얘기 해가지고 돌 맞고 있는데 이 사람 한술 더 뜨는 겁니다. 자기가 믿는 바, 자기가 확신하는 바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성과 그분 외에는 다른 구원의 이름이 없다는 것에 대한 선포를 해서 돌을 받는데 자기 목숨을 잃어가면서도 마지막까지 자기가 지금 목도하고 있는 영적인 비전에 대한 것을 사람들에게 애써 알리려고 하는 겁니다. 다행히 그 기록이 남았으니까 우리가 읽고 있죠, 지금. 근데 그들은 그 당시에는 어떻게 했느냐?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기까지 합니다. 어떻게든 안 들어보려고. 재밌죠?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어둠 속에 잠들어 있던 사람의 눈은 더 따가운 것처럼 이 스테파노가 그들에게 전하는 말의 진실성과 그 영적인 현실감 때문에 그들은 오히려 더 거기에 저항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예수님, 제 영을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적어도 저들이 나에게 자행하는 죄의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기꺼이 수용하고 받아들일 테니 이 죄만큼은 저들에게 지우지 마십시오. 하지만 제가 항상, 항상까지는 아니더라도 종종 말씀드리는 바 속에서 이야기하듯이 지금 누가 졌어요? 세속적으로만 따져봅시다. 스테파노가 졌죠? 왜? 죽었잖아요. 돌 맞아 죽었잖아요. 근데 누가 졌을까요? 그들이 졌습니다. 그들의 악은 지금 이 순간에는 스테파노와 부딪히고 있지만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는 그들의 악은 끊임없이 누군가와 충돌을 야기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멈추지 않을 거거든요. 속에 탐욕과 욕심이 있는 사람이 어느 사람과 마주해서 고소를 하고 승소를 할 수 있겠지만 이긴 걸까요? 이긴 게 아니죠. 왜? 이 사람은 누구든지 가서 부딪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엔 자신의 삶을 망가뜨릴 사람인 거예요. 다만 지금 이 순간에는 자신의 그 어둠을 밝혀주는 누군가와 충돌한 것뿐이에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환경 속에서는 아무도 그에게 그 얘기를 해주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다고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이거 참 사람 환장할 노릇입니다.
자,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이미 그 시작점에 내면의 반대가 선재합니다. 내면이 반대하고 있으니 그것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거라고요. 내가 누군가의 험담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험담이 그 순간에 일어나는 일일까요? 아니에요. 이미 그 훨씬 이전부터 내면 속에 존재하는 반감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것이 입만 열면 튀어나오고 행동으로 표현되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외적인 형태의 악은 이미 그 내면에서부터 시작된 진리에 대한 반항이 선재하는 겁니다. 진리 자체를 거부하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외적인 형태의 행동과 말로써 드러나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심판이죠. 세상은 엄청 복잡해 보입니다. 지금 여기만 봐도 저는 젊고 여러분들은 연배가 좀 있고, 그죠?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뭐 철산 사는 분도 계시고, 용봉 사는 분도 계시고, 뭐 우리 초전 사는 분도 계시고, 막 골고루 다 뒤섞여 있습니다. 집집마다 상황들은 어떨까요? 2배, 3배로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의외로 굉장히 단순합니다. 사람은 전혀 복잡한 존재가 아니에요. 세상은 진리를 쫓는 사람들과 그 반대에 있는 사람들이 뒤섞여 있는 한판의 놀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표현할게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과 그렇지 않은 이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 하나의 구심점이거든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같은 곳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거리가 멀어도 언젠가 모입니다. 그리고는 만나요. 거기에서 만날 거예요. 우리는 다시 만날 겁니다. 반드시 다시 만나요. 근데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그래서 그렇지 않은 이들이라고 뭉뚱그려 표현한 겁니다. 왜? 그렇지 않은 영역은 너무나도 다채롭기 때문에 그래요. 앞서도 스테파노는 한 명이잖아요. 하지만 스테파노의 반기를 든 사람은 부류가 다양했죠. 하지만 그 다양한 부류 속에서도 또 나뉘는 겁니다. 군중 안에서도 조금 더 부자들, 덜 부자들, 조금 더 지식 있는 이들, 덜 있는 이들, 율법학자들 속에서조차도 나뉘는 겁니다. 신학자들 속에서도 얼마나 많은 부류들이 있는지 몰라요. 신학이 다 똑같이 신학으로 뭉뚱그려지는 게 아니라고요. 심지어는 성경 공부를 하는데도 제가 신학교 실제 있을 때 있었던 일인데요. A라는 성경의 노선을 따라 공부한 신부님과 B라는 성경 공부의 노선을 따라 배운 신부님이 둘이서 알력 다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야들아, 너가 이거 배워야 된다 하고 저쪽에서는 야, 그런 거 배울 필요 없다, 아무짝에 소용없다 이렇게 쌓고 <laughs> 아주 그냥 난리 북새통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과 거기에서 멀어지는 이들, 끝입니다. 이것뿐이에요. 자, 하지만 이 다양하고 각계각층의 다채로운 영역 속에는 또 그걸 뭉뚱그려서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걸 살펴보면 단하의 똑같은 동일한 이유가 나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에요. 거기로 다 수렴됩니다. 자, 이제 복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복음에서도 유사한 대립체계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제가 앞서 이 강론을 시작하면서부터 하늘에서부터의 빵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번 한 주간 내내 빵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중에 집에 가서 월요일 복음부터 토요일 복음까지 한번 쑥 훑어보세요. 빵빠라빵 빵빵 빵 빵빠라빵 빵빵 빵 빵 얘기. 근데 그 빵이 무슨 빵일까요? 오늘 복음 환호송 때 우리가 뭘 읽었죠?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으리라. 지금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빵이 아니란 말입니다. 생명의 빵, 하늘로부터 오는 빵. 심지어는 이 복음에 나오는 사람들조차도 우리 조상들은 하늘에서 오는 빵 먹었어. 대단한 사람들이요. 하늘에서 있잖아요. 가리가 샤리샤리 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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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가지고 그 가리를 이래 모아가 딱 굽으마 그게 빵이 됐다 하있긴 해. 우리 조상들은 그런 거 먹고 자란 사람들이라요. 어마어마하지요. 심지어 이 BBS 뭐 이런 다큐멘터리 있잖아요. 예전에 한창 이제 과학적 사고가 심화될 때 성경을 모두 과학적인 사고로 보려는 시도가 성행을 했고, 그 가운데에서는 성경에서 묘사된 모든 기적들을 어떻게든 현대 과학적인 차원에서 입증해 보려는 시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었던 만나는 무엇인가 라고 주제를 떡 던져놓고는 전부 다 현미경 들고 와갖고 막 저 중동 고대 근동 지방에 퍼져 있는 흰 가루 비슷한 거, 무슨 식물에서 채취한 무슨 가루들 다 모아갖고 그런 걸 했다니까요. 얼마나 멍청한 일이에요. 그게 아닌데 하늘이라는 곳의 본질적인 의미를 이해를 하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진정한 빵의 이해도를 높이는 영적인 시도를 해야 되는 것을 쓸데없는데 어마어마한 인력과 재원을 낭비하고 있던 거죠. 그래요. 자, 예수님은 저 위에 빵을 얘기하고 싶어하고 군중은 저 밑에 빵이 중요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노선을 조금이나마 전해주고 싶어하고, 여러분은 아이 빨리 그냥 강론 끝내고 오늘 미사 짧게 끝내이소 하고 싶은 게 이제 마음이죠. 뭐 저렇게 길게 하노 길게 한다고 들을 사람도 없는데, 그죠? 예. 땅의 빵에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사실이니까. 예. 저래 열심히 해본들 뭐 누가 알아주나? 그죠? 아무도 안 하죠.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나간대 뭐. <laughs> 물론 아닌 분도 계시지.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예. 근데 실제로 제가 들은 얘기라서 그래요. 예. 아이고 신부님 그래 해도 안 드십니다. 예. 자, 그래서 둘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일주일에 걸쳐서 앞으로 <laughs> 어제부터 시작을 해서 일주일 내내 빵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고자 하는데, 아유 뭐 밑에서는 듣기에는 다 똑같아 보니까 어제도 빵 얘기 오늘도 빵 얘기. 예? 왜 강론 대충 들으면 그렇거든요. 신학교 내 기간 내내 유일하게 기억나는 일독서 뭔지 아십니까? 수산나 이야기예요. 그게 왜 기억나나 하마, 아침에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독서가 한 3장 돼. 예. 당신은 떡갈나무 아래에서 저 여자하고 그거를 했지 않았어? 뭐 그런 얘기 나오는 분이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초전성당 월요일날 미사가 없죠. 그러니까 그 독서를 들을 기회도 없어. 얼마 전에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둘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군중은 자신의 욕구를 채워줄 세속의 빵을 예수님께 달라고, 아이 마 빵 다 때려치우고 하늘에서 내려온 빵 치우고 당장 내한테 득될 이야기 좀 해주소. 내 돈 벌 수 있다는 이야기 좀 해주소. 내가 지금 남편하고 싸우고 있는데 저 남편 빨리 죽는다는 얘기 좀 해주소. <laughs> 당장의 사건과 일이 해결되는 어떤 해결책을 제시해달라. 영적인 빵 이야기. 얼마 전에 어떤 지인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해외에 있는 분이에요. 한국에 있어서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수많은 사람들이 정치적인 해법을 이야기하죠. 어느 당이 이기면 바뀔 거다. 무슨 제도를 만들면 바뀔 거다. 출산 문제는 어떻게 해서 하는 게 좋을 거다. 뭘 하면 될 거다. 집 만들어주면 될 거다. 그 가장 근본에는 영혼의 문제가 있다는 걸 봐야 됩니다. 영혼들이 만족감을 모르기에 그 어떤 것을 해줘도 불평불만일 영혼들이 있다면 거기엔 답이 없는 겁니다.
탐욕을 만족시켜줄 외적 차원의 해결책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욕심이 나는데 내가 내는 건 지금 다른 사람보다 월등히 뛰어난 삶의 환경을 원하는 욕심이 내 안에 자리 잡으면 그 사람에게 지금의 삶보다 더 나은 삶을 선물해줘도 만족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의 삶을 보세요. 옛날에 그 콩밥도 귀한 밥이었다, 그죠? <laughs> 촉은 목피하던 시절을 벗어나서, 예? 그 엿가락 하나에 행복해하던 그 시절을 벗어나서 이제 원하면 언제든지 사탕 사 먹을 수 있고 엿 사 먹을 수 있는데 행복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없지. 왜 그래요? 내면 속의 행복의 기준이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 내면에 있다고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반대, 제가 지금 다루고 있는 주제가 반대입니다. 스테파노를 돌로 쳐 죽여야 반대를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이 복음 속에는 예수님과 군중의 대화만 존재를 하지만 군중은 끊임없이 예수님께 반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의 말을 이해할 의도가 없고 듣고 싶어 하지 않고 그 내면 속에 전혀 다른 결, 세속의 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위로부터의 지식을 전해주려고 하는 분에게 끊임없이 반대하는 것이고, 이 반대, 이 일주일간의 빵에 대한 가르침과 그 설교가 결국에는 그들에게 그 어떤 씨앗도 뿌리지 못하고 마침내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죠. 내면에서의 반대는 외면에서의 결실로 다져지니까요. 눈을 뜨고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면 우리가 아는 일상의 수많은 일들이 사실상 얼마나 많이 하느님 앞에 반대를 하고 있는 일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눈을 감고 바라보면 나 자신을 위해서 실제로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얼마나 많이 하느님을 위해서 하고 있다고 포장되는지를 모르게 됩니다. 하느님을 위해서 한다. 도대체 하느님이 뭘 바라는지도 모르면서 하느님을 위해서 했대요. 어떤 때는 누군가가 정말 막 도움을 막 주겠다 하는데 그게 정말 그 대상자들을 위한 도움인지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인지 조차 식별을 안 해요. 그러니 돕고 나서는 뿌듯해합니다.
자, 오늘 복음에 다시 한번 집중해 봅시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아멘.